하는 모든 임무라 생각하면 돼. 알았냐? 그래서 이제 요 모든 임무라 하는 것은 자, 권력적 작용, 자, 비권력적 작용 이렇게 모두 포함된다 그랬어요. 알았나? 그죠? 그래서 이제 모든 임무니까 자, 형식적으로 구분할 수 있겠죠. 경찰이라는 신분이 할 수 있는 임무잖아요. 수사라고 하는 것도. 알았나? 그죠? 이렇게 이제 구분하면 되겠다. 자, 넘겨서 자, 경찰권 발동 시점 볼게요. 자, 전혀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예방 경찰이냐 진압 경찰이냐. 자, 우리가 이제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권력적 작용도 행사할 수 있고 비권력 작용도 행사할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뭐 권력적 작용이라는 것은 뭐 낙석 사고 발생했어요. 예를 들어서 낙석 사고 발생했는데 거기서 더 큰 인명 피해로 번지기 전에 거기 전에 도로를 통제하는 거. 여기로 지나가지 마세요라고 명령 강제하죠. 맞죠? 권력적 작용 명령 강제한다. 또는 이제 순찰 업무. 순찰 업무. 자, 경찰이 이렇게 이제 어떤 사건 사고 발생하기 전에 그냥 자, 순찰합니다. 사건 발생해서 안 했어? 아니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서비스 업무가 될 수 있겠다. 그렇죠? 그죠? 치안 유지를 위한 서비스 업무로 구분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자, 예방 경찰. 자, 진압 경찰은 자, 뭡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다. 발생하고 나서 사후 처리예요. 그래서 자, 범죄 수사를 위한 자, 권력적 작용이 그 진압 경찰이 될 수가 있겠다. 그죠? 그래서 이제 자, 발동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건 사고로 발생 기준으로 사건이 발생하기 전이냐 후냐. 별거 없죠. 그죠? 쉬운 내용이야. 자, 그 밑에 이제 두 번째 권한과 책임, 이것도 마찬가지 이론상 개념이에요. 자, 실질적으로 해양경찰은 자, 국가경찰만으로만 운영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밑에 자, 국가경찰, 자치경찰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이론상 개념이고, 우리가 이제 육경 같은 경우는 자, 국가경찰, 자치경찰 이렇게 구분됐습니다. 근데 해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건 이론상 개념, 알았죠? 다시 내려와서 자, 국가경찰은 자, 국가 전체가 경찰이라는 기관을 만들고 경찰기관 전체를 관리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자치경찰은요, 자, 권한이 이렇게 이제 지방자치단체에 분산이 된 거예요. 자, 지방자치단체로 이렇게 이제 경찰기관이 분리된 겁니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자, 이렇게 이제 구분돼 있고, 다만 해경은 국가경찰로 운영이 되고 있고, 자, 육경만 이렇게 이제 국가경찰, 자치경찰 이렇게 이제 구분되어 있다. 그렇죠? 자, 정리하시고. 자, 내려와서 이제 경찰 활동의 질과 내용 볼게요. 자, 질서, 봉사, 뭐 단어가 바뀌긴 했는데요. 자, 질서라고 하는 단어는 권력적 작용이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자, 봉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어로 하면 서비스죠. 이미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죠? 그래서 자, 질서경찰은 자, 권력적 작용, 즉 명령 강제를 기반으로 자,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하는 것이 바로 질서경찰이 되고, 자, 그 밑에 이제 봉사경찰 같은 경우는 자, 봉사를 뭐라 한다? 자, 서비스를 한다. 자, 서비스를 뭐라 한다? 자, 비권력적 작용을 한다. 자, 단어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특정 단어가 계속 그 단어가 쓰이진 않아요. 자, 똑같은 의미로 계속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익히는 게 첫 번째 임무다. 알았나요? 자, 박수 한번 치고, 자, 정리. 자, 잠 좀 깨고, 잠 좀 깨고, 오케이. 자기 빰 쳐야 돼요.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더 쳐, 더 쳐. 오케이. 자, 잘 빰 쳐야 되고, 자, 잠 좀 깨고. 자, 그 밑에 이제 위해 정도 갑시다. 자, 평시 비상인데요. 자, 위해가 얼마만큼 크냐란 기준이 한 거야. 위해가 없으면 평시 경찰. 위해가 크면, 그러니까 국가 전체적인 위해가 크면 뭐가 있습니까? 자, 비상경찰. 그렇죠. 그래서 이제 평시경찰은 그냥 아무런 일도 없는 상태에서 자, 행하는 경찰 작용이 되겠다. 그렇죠? 그 밑에 이제 비상경찰은 자, 비상시, 자, 국가 전체가 비상이다. 보통 어떤 상태겠습니까? 전쟁 났을 때, 그렇죠? 보통 전쟁을 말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쟁 났을 때, 자, 비상시에, 자, 경찰은 자, 군으로 귀속됩니다. 자, 군의 작전 통제를 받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 군이 행하는 경찰 작용을 말한다. 맞나? 그 밑에 이제 별표로 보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 자, 우리나라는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이 구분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자, 추가적으로 자, 대륙법계 영향을 받아서, 영미법계 영향을 받아서, 영미법계 영향을 받아서. 알았죠? 자, 대륙법계는 계속 분리, 분리, 구분, 구분해왔다 그랬습니다. 알았나? 그래서 이제 뭐 유럽 같은 나라 가보면요, 뭐 행정경찰, 사법경찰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사법경찰이 이렇게 이제 행정경찰 임무를 해서도 안 되고 행정경찰, 사법경찰 임무를 해서도 안 됩니다. 자, 우리나라는 둘 다 한다는 거예요. 알았나? 기억하시고. 자, 내려서 밑에 양글 5번. 자, 국가경찰과 이제 자치경찰 자 보겠습니다. 요것도 제가 이제 구두로 좀 풀어볼 건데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기에 제가 이제 간단하게 좀 풀어볼게요. 자, 국가경찰은 아까 이제 의의를 잠깐 배웠었는데요. 자, 뭐라 돼 있다? 자, 국가에서 모든 권한과 책임을 갖고 있다. 자, 끝. 자, 옆에 넘어와서 이제 자치경찰. 자, 자치경찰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지자체라 하죠. 그래, 지방자치단체. 뭐 전라남도, 전라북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여기가 이제 지자체야. 자, 지자체 이렇게 이제 뿌려준 거예요. 권한과 책임을. 야, 권한도 가져가고 책임도 가져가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 권한과 책임이 분산돼 있다. 그래서 자, 아까 이제 국가경찰 같은 경우는 모든 권한이 모여 있으니 중앙집권적이다. 단어 하나씩 익혀갑시다. 단어 하나씩. 여러분들이 이제 생소한 단어, 못 보던 단어가 나올 수 있는데요. 자, 단어 하나씩 이렇게 익혀가면서 여러분들 해양경찰학개론을 마스터해 가는 겁니다. 그렇죠? 자, 중앙집권적이다. 모든 권한이 집권적이다. 모여 있다. 자, 지방분권적이다. 분. 우리가 소분하다 표현하잖아. 자, 분수. 나눌 분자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방 분권적이다. 권한이 분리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지방 분권적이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자, 밑에 이제 국가경찰의 장점 볼게요. 자, 1번. 자, 강력한 법 집행을 할 수가 있다. 왜? 모든 권한이 중앙에 모여 있으니까. 당연한 말 아니야. 네. 그래서 이제 강력한 법 집행을 할 수가 있고, 자, 비상시 유리하다. 자, 우리가 이제 비상시라고 하는 것은 그냥 통상 여러분들 전쟁 생각하면 돼. 자, 전쟁이 발생했을 때, 자, 이 지도자 한 명이 명령을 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자, 지도자 여러 명이 이렇게 이제 나눠서 명령이 났습니까? 자, 지도자 한 명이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한 개의 명령을 하고 그 명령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제 비상시에 유리하다. 자, 따라서 2번. 2번도 당연한 말이죠. 자, 권력이 모여 있으니 자, 조직의 통일적 운영이 가능하다. 자, 끝. 더 설명할 것도 없어요. 내려와서 3번. 자, 타 기관과 업무상 협조 조정이 용이하다. 자, 자치경찰 같은 경우는요. 보세요. 자, 대가리가 여럿이야. 맞죠? 자, 지도자가 여럿이란 말이야. 자, 여럿이서 타협 조율하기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맞죠? 근데 이제 지도자가 한 명인 국가경찰 같은 경우는 야, 내가 어떤 기관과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이렇게 하자라고 이렇게 이제 꽉 강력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집행력이 있어요. 알았나? 그죠? 그래서 자, 타 기관과 업무상 협조 조정이 용이하다. 자, 4번도 당연한 거죠. 그죠? 모든 권한과 책임이 중앙에 있고, 자, 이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또 수집합니다. 맞죠? 그래서 자, 통계 자료가 정확하다. 자, 5번에 자, 국가경찰이니까 자, 예산도 국가가 옳지. 국가가 이렇게 나눠주죠. 그죠? 똑같이 나눠줍니다. 맞죠? 자, 저렇게 믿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덜 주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알았나? 그죠? 자, 옆에 가서 이제 자치경찰 볼까요? 자, 1번에 자, 자치경찰은 각 지방이 경찰을 운영합니다. 뭐 전라남도, 전라북도. 그래서 그 지역의 특색에 맞게 운영합니다. 아니요. 지역의 특색에 맞게 운영한다. 그래서 자, 특성에 적합한 경찰 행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1번, 2번 연결된 내용인데요. 그 지역 주민의 특성을 정확하게 알고 경찰 행정을 하겠죠. 맞나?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한 경찰 행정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밑에 인권 보장과 민주성이 보장된다. 그 지역 주민 위주로 경찰 행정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내려와서 밑에 이제 3번. 자, 개혁이 용이하다. 아까 말했잖아요. 그 지역 주민의 특성에 맞게끔 변화해서 운영하는 거라고. 개혁 자체가 쉽다는 거야. 알았나?
자, 변화하기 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은 모두 연결되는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결국에. 알았죠? 자, 국가에서 전체를 할 때는요. 국가에서 할 때는 이 친구 저 친구에서 맞춰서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통일적인, 일률적인 행정을 해야 돼요. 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지방자치, 즉 지방경찰 같은 경우에는요. 그 지역 주민에 맞게끔 맞춤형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개혁도 쉽다는 거예요. 알았나? 그죠? 자, 내려와서 자, 다음 페이지.